막달란 만나님들 안녕하세요.
마리아
네, 찬양 시간입니다.
와.
<laughs>
오늘 함께 드릴 찬양은요.
네.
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이라는 찬양입니다.
어, 저 마음속에 근심이 너무 많아요.
아, 맞아요.
네.
우리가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고 모든 것에 주님께 말씀드린다 라는 게 있는데 어쩜 그렇게 말씀만 드리면 되는데 왜 그 근심이나 염려가 눈앞에 크게 다가오는지.
네, 네. 음, 그죠. 이게 마음속 한가득 여기 염려와 근심이 있는데, 네, 저는 오늘 그럼 이 찬양을 드리면서 다 일러 바칠 거예요.
음. 네. 좋아요. 네. 같이 찬양해 볼게요.
네네.
마.
마.
네, 좋습니다.
네.
하나, 둘, 셋, 넷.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. 슬픈 마음 있을 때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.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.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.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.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. 아멘. 아멘.
아멘입니다.
여러분, 모든 근심 우리 하나님께 훅 맡겨요.
전 다 잃을 거예요.
아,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
네. 하나님께 모든 근심 걱정을 다 아뢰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 다음에 또, 안녕.
또 만나요. 안녕.